자, 함정에 빠지게 될 벌레는 누굴까나?
내가 말하지. 경계에 세워진 표시, 종을 바로잡아라.
몬스터.
전장이라 정말 오랜만에 듣는 단어네.
조절은 상대.
음료에는 고산을, 주분에는 형제의 씨앗을 심으니. 아침.
상대 나다. 워밍업은 여기까지다.
정말 위험하잖아. 매번 카운트다운 한다고 말한 적이 있던가?
너무 기다리. 발밑을 봐봐. 뭘 해야 하는지 잘 알고 있으니까 내게 명령하지 마.
지켜볼 가치도 없는 처형이다.
내가 핵 타락하여 날뛰던 자는 어디 있나? 소리가 타락하여 날뛰던 자는 어디 있나? 지켜볼 가치도 없는 처형이다. 바다의 심연이 너희의 뼈를 집어삼킬 거다.
너무 절망의 냄새까지 감출 순 없지.
기도는 필요하지 않습니다. 파멸은 가장 흔한 결과입니다.